신성델타테크 라이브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을 제작함에 있어서 힘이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 계속해서 제가 심상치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4월 달에 전고점 돌파하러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도 제가 대박 재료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면요. 신성델타테크 주가 급등, 퀀텀에너지연구소 차세대 배터리 개발 인력 모집, 이러한 기사 나왔습니다. 모집 공고를 보시면요. 퀀텀에너지연구소 초전도체 소재 합성, 응용소재 연구개발 및 물성 분석 연구원 모집. 자, 여기를 보시면 담당 업무 2차전지 소재 R&D 연구개발이라고 나와 있고요. 2차전지 중에서도 차세대 배터리라고 불리우는 전고체 배터리의 소재 분석 및 개발입니다. 전고체 배터리 많이들 들어보셨죠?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는요, 전해질이 액체로 되어 있죠. 이러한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대체한 차세대 배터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2차전지 배터리 관련 사람을 뽑을까? 의문점이 들죠. 지금의 대표적인 2차전지 셀 업체들은요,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지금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표적인 셀 업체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SK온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대기업과 접촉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무런 접촉도 없이 사람을 뽑지는 않겠죠. 전고체 배터리의 단점이요, 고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동 저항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이동 저항을 해결하는데 초전도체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쉽게 말씀드려서 이 전고체 배터리의 초전도체 상용화 연구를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되면 국내 굴지의 기업 SK, 삼성, LG에너지솔루션 등등 이러한 대기업들에게 이 로열티만 받아도 어마무시한 매출이 발생이 될 거라는 거죠. 이제 정말 4월 달에 신성델타테크 이 커다란 이 한방이 터질 겁니다. 지금 정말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현재 외국인 기관들이 신성델타테크를 미친 듯이 매집하고 있는 이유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간단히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세력이 나가면요, 주가는 떨어지고 세력이 들어오면 주가는 올라갑니다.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수급에 나오는 이러한 개인들처럼 외인 기관들에게 단 한 주도 털리시는 분들 없기를 바라겠고요. 초전도체 사업에 대해서 이 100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그러한 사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확실한 목표가 기준을 가지고 신성 델타테크를 바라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퀀텀 에너지의 간접 투자로 1만원에서 10만원까지 왔습니다. 이제는요, 직접 투자죠. 기업은요, 아무 이득도 없이 쓸데없는 투자를 절대 하지 않아요. 그리고 퀀텀 연구소에 투자를 하겠다고 접촉을 한 여러 대기업들의 제안을 거절하고 우리 신성을 선택한 이유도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왜 구자천 회장님은 장내 매수를 하셨을까? 신성 델타테크 특수관계인 8인이 신성 ST 지분을 왜 그렇게 사들였을까?
신성델타테크 아직 시장에 나오지 않은 호재 정보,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누어서 1차, 2차, 3차 목표가로 나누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증권가에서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는 VIP 매매법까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았으니까요. 타점 잡으실 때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현재 퀀텀 연구소와 긴밀한 접촉을 하고 있고 신성 델타테크로 인해서 폭등을 하게 될 땡땡땡땡 히든 종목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신성 델타테크의 대응 전략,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010-5748-4312번으로 문자로 호재, 호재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신성 델타테크 대응 전략 모든 것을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요. 신성 주주분들이시라면 반드시 받아보셔가지고 계좌 수익도 극대화 하시고요. 2024년도 정말 행복해지시고 부자, 부자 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쯤에서 영상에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APL 등재가 남아있고요. 그리고 한국 특허권 성공, 글로벌 회사와의 MOU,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 초전도체 사업 추가, 그리고 초전도체 상용화 제품의 개발 시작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알고 있는 6월에 연세대와의 양자 컴퓨터 이슈도 있죠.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 MSCI 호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국가에서 나오는 초전도체 연구산업 지원책들, 그리고 신성 일렉트로닉스를 흡수합병한 숨은 호재도 있습니다. 이러한 국가적인 사업으로 가는 초전도체 사업에 눈독을 들이고 지금 너도 나도 초전도체 사업을 하겠다, 이러한 기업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2차전지를 에코프로가 시작한 이후에 금양, 리튬포어스, 자이글, 하이드로리튬 이러한 수십 배 폭등을 한 2차전지 기업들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제가 앞으로 나올 초전도체 기업 중에 현재 텐배거가 가장 유력한 종목 하나를 공개해 드릴 건데요. 자, 그럼 2024년도 텐배거가 유력한 초전도체 종목과 신성 일렉트로닉스 관련해서 나올 엄청난 호재 정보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요. 이 종목은요, 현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와 협업이 유력한 국내 기업이고요. 제가 지금 봤을 때 500%에서 1000%, 텐배거까지도 충분히 좀 노려볼 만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현재 외인과 기관들의 집중적인 매집이 포착이 되었고요. 지금이 저점 매수의 절호의 기회다 라는 거예요. 일단 지금 제 영상에 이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748-4312번으로 문자로 호재, 호재라고 보내주시면요. 신성 일렉트로닉스 관련 호재 정보와 텐배거가 유력한 앞으로 나오게 될 초전도체 종목을 기업 분석 자료와 매수 구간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종목과 정보 받으신 분들은요, 제가 왜 이러한 소리를 했는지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당연히 신성 델타테크는 그대로 가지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이 땡땡땡 종목은요, 서브로 가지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신성 주주님들 반드시 이 호재 정보와 히든 종목 잡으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행복해지시고 부자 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